며칠 전에 이 제네시스를 사신 분께서 전동 시트가 불량이 나가지고 그 제네시스 전동 시트 어떻게 해야 되냐 서비스 센터 가서 물어보니까 굉장히 큰 금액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요. 제가 그거 하기 전에 세팅 먼저 다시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걸 어떻게 하는 거냐라고 하셔서 제가 말씀드렸는데, 일단 첫 번째 제네시스 G 팔십 제네시스 전차종이 가능한 건데, 이렇게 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밑에 부분이랑 이게 허리 부분 있죠? 이 두 개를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. 앞으로 쭉 밀어준 상태에서 쭉 갔으면 여기서 세트 버튼을 누르면 돼요. 같이 이렇게 누르면 네, 이렇게 삥, 삥, 삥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시트를 초기화하는 건데, 이게 안 되면 이제 서비스 센터를 가는 게 좋거든요. 일단 방법은 문을 열어놓고 키 on 상태에서 앞으로 쭉 당긴 다음에 세트를 누르면 됩니다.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시트 초기화를 해요. 그 다음에 안 되면 서비스 센터에 가는 게 좋습니다. G 구십은 다른데 G 구십은 앞으로 쭉 민 상태에서 세트 아니라 일 번을 누르면 그렇게 초기화가 되니까 이거 먼저 한번 해보고 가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